이렇게 그냥 쫄 때까지 놔두면 좋아. 완성! <laughs> 끝! 안녕하세요, 정지윤입니다. 자, 겨울철에 감기도 오고 목도 칼칼하고 이럴 때 드시면 좋을 만한 오늘 생강으로 만든 편강을 만들어 볼게요. 편강이라고 하면 생강을 칩으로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음식점에 가면 추어탕집이라든지 뭐 이런 생선집에 가면 이렇게 중국산 편강이 나와요. 하얀 설탕 발라져 있는 거. 그거를 제가 오늘 만들어 볼 건데, 집에서 만든 거는 어, 지나갈 때 하나씩 드시면 목이 굉장히 시원하게 느껴져요. 어, 차로 생강차를 많이 드시는데 과자처럼 제가 아주 얇게 어, 과자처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아이들도 좀 먹을 수 있게. 생강은 열을 올려주기도 하고요, 염증을 내려주기도 해요. 그래서 어, 그 약간 체온이 떨어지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뭐 좀 몸이 안 좋거나 하시는 분들은 체온이 떨어져서 이제 바이러스들이 공격을 하거든요. 체온 올리는 데는 생강만 한 게 없어요. 자, 생강, 그다음에 유기농 설탕, 요렇게 끝. <laughs> 할 말이 없네요. <laughs> 자, 그러니까 껍질을 벗겨야 돼요. 이제 그 흑 생강을 사셔서 깨끗이 씻으세요. 씻어서 요렇게 칼 등이나 숟가락, 숟가락으로 옛날에 엄마들이 이렇게 긁으셨거든요. 생강 사이사이에 흙이 많이 있어요. 씻어도 이렇게 요런 데 사이사이에 다 긁어서 깨끗하게 해주시면 되는데, 이런 마디들이 있어요. 요렇게 사이사이 칼 넣지 말고 부러뜨려도 돼요. 이렇게 이렇게 부러뜨려서 다 깎아주세요. 이렇게 다 벗겨주셔야 돼요. 흙이 요 사이사이에 다 있어서 깨끗하게 최대한 얇게 썰어 주셔야지만 생강의 매운맛도 덜하지만 바삭바삭해요. 아이들도 먹을 수 있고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얇게 썰어야 되는데, 뭐 칼솜씨가 좀 안 되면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이렇게 이런 칼들이 있어요. 슬라이스 치는 게 이렇게 그런 거 좀 작은 이렇게 날이 이렇게 좁게 돼 있는 거 있어요. 그거 구입하셔서 이렇게 채 쓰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매운맛을 좀 빼주셔야 돼요. 그냥 바로 하시면 너무 매워서 못 드세요.
물에 하루 정도 이렇게 담궈둔 거는 매운맛이 빠졌어요. 예, 전 하루 정도 못 기다리겠다. 그렇게, 그러시면 한번 물에 가득해서 삶아서 버리고 또 새물로 삶아서 버리고 한 세 번 하시면 얘 매운맛이 좀 가라앉아요. 그러니까 매운맛이 가라앉았을 때 이제 졸이시면 돼요. 자, 저는 이제 하루를 재워, 재워서 쓸게요. 자, 생강이 일 킬로그램면 써, 지금 써신 상태로 일 킬로그램, 어, 유기농 설탕은 한 육십 퍼센트만 넣으시면 돼요. 보통 판매하는 데는 일 대 일이거든요. 그래서 한 육십 퍼센트만 넣으셔도 되고 오십 퍼센트만 넣으셔도 되고, 저는 오십 퍼센트 넣으시고, 자, 요렇게 하시면 물이 엄청 생길 거예요. 이거 어떻게 될 거 생각하지만 얘가 뽑기가 되는 게 아니라 나중에 물이 나와요. 이렇게 하면 이제 아까 물을 넣지 않았는데 지금 물 엄청 많이 생겼죠. 이렇게 요 상태를 졸여주시면 지금 얘가 맑은 색깔의 생, 생강 색깔이잖아요. 약간 젤리 투명해져요. 어, 투명해질 때까지 계속 졸여주시면 돼요. 헉, 정말 한강 돼버렸네. 물도 안 넣었는데. 이렇게 그냥 쫄 때까지 놔두면 돼요. 졸아, 졸아질 때까지. 아까보다 투명, 엄청 투명됐잖아요. 젤리 색깔. 자, 여기 보세요. 이제 지금 카메라 좀 보세요.
그러네.
여기 각설이 생겼잖아요. 보세요.
덩어리. 덩어리네.
이게 덩어리가 이제 이렇게 분쳐질, 이렇게 설탕이 이렇게 굳는다는 거죠.
설탕 덩어리.
이렇게 눈처럼 이렇게 보셔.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흰 거. 이렇게 얘를 치는 거예요. 얘를 분을 낸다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분 내는 거예요. 얘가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이제 다 쫄고 나면 약불에 해도 돼요. 그냥 분만 치면 되니까. 이게 수분이 없을 때. 이게 수분이 다 날아가야 돼. 이, 이, 이 찐득한 게. 바닥에 있는 설탕 그, 그거를 긁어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긁어서 여기 생강에 입힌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긁으면서 해야 돼. 이렇게 긁으면서. 까슬까슬 소리 나죠? 바닥을 긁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나무 주걱이나 이런 게 좀 더 잘 긁어져요. 이런 고무 주걱보다는.
이건 절대 하시면 안 되겠다.
걔도 하지.
팔 아파요. 그러니까 수제는 정말 정성이 다 하는 것 같아요. 수제 먹거리는. 아우, 알똥 장난 아니죠. 요리는 힘센 사람이 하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까실까실 이렇게. 그래서 삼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다 떨어져 나와요. 이렇게 가루로. 그래서 우리가 설탕을 그렇게 먹지 않아요. 이게 편강도. 네, 그쵸? 여기 다 떨어져 나왔, 나왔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까실까실하게 분이 다 일어나면 완성! <laughs> 끝! 짠! 이렇게 오며 가며 놔두면 조금씩 조금씩 먹어요.